서리. 저 기장 떨어지고 떨어지네. 피의 종자가 아닌데도 떠돌면서 흩어지고 흩어지니 뜻을 이루기 요원하여라. 나를 알아주는 같으면 어찌 내 마음이 우울하야. 나를 알아주지 않는 것 같아도 어찌 내가 꾸짖고 책망하랴. 한없이 푸르른 하늘. 이는 사람을 꾸짖는 것이리. 고대에는 기장이 오곡 중에 하나였으나 지금은 경작하는 경우가 드물다. 서는 찰기장을 이루고 직은 메기장을 이루는데 직은 메기장보다 못한 피를 뜻하기도 한다. 따라서 시는 근본이 좋은 서를 인재에 비유하면서 인재를 보살피지 않으면 아무리 훌륭한 인재도 뜻을 이루지 못하고 사라짐은 물론 인재를 등용하지 않은 위정자도 뜻을 이루기 어렵다고 하였다. 그래도 위정자가 인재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탓하거나 꾸짖을 수 없으므로 하늘을 원망할 뿐이며 이 때문에 수많은 사람의 원망으로 두들겨 맞은 하늘이 멍들어서 파랗다는 것이다. 이에 하늘은 파랗게 멍든 모습을 사람들에게 보여줌으로써 특히 위정자를 꾸짖는다고 하였다. 참고로 위의 내용은 사면으로 구성된 시중일연의 내용일 뿐이며 이연과 사면의 내용 또한 대동소이한 맥락이다. 한편 위의 시인 서리는 기자가 읊었다고 전해지는 맥수가와 짝을 이룬다는 주장이 있는데 맥수가는 군주에 대한 신하의 원망이 원색적으로 드러난 시이고 서리 또한 군주가 인재를 보살피지 않는다는 내용으로 볼 수 있다. 따라서 서리와 맥수가는 똑같이 주왕으로 짐작되는 군주에 대한 원망을 드러낸 시로서 상호 맥락이 통한다고 볼 수 있다.